자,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 예, 사월 이십팔일에 저녁 아홉 시, 예, 시간 아홉 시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변상일 선수와 커제 구단이 만났습니다. 자, 이 두고, 두, 뜨거운 두 라이벌의 대결. 최근에 뭐죠? 변상일 선수가, 예, 부쩍 성, 성장을 해가지고 이 커제가 변상일한테 이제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 제가 이야기하는 사이에 또 빠르게 진행이 됐는데요. 아, 이거 말하기가 힘들 정도로 이 선수들은 진짜 일 초에 뭐 한 수씩 둬버리니까, 예, 지금 일 초 만에 뒀어요. 일 초 만에. 자, 일단 커제가 이거 뭡니까? 야, 이건 뭐라고 해야 되죠? 무슨, 어? 일당백이라고 이렇게 지었는데, 일단 변상일 선수도 만만치는 않아요. 열 집. 좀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 삼십, 사십. 한 오십 집 강하고요. 여기랑 뭐 다 퉁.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오십, 한 오십 집은 아니고 한 육십 집 나면은 이제 커제가 할만한데, 야, 커제 대마사냥 터집니까? 야, 이거 끊고 잇고 이거 잡으러 가나요? 이렇게? 아, 뒤로 단수 쳐서 늘면은 잡으러 오겠다 이거죠. 여기서 흑이 물러나면은 요거를, 그쵸? 어, 변상일 선수가 레이스를 치네요. 야, 이건 절대 안 죽는다 이겁니까? 변상일? 나가면은 이제 여기 근처가 선수거든요. 일단 입구자를 두었고요. 여기 붙이고 젖힐 때 늘어버리면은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따냅니까? 일단 붙이고 젖히고, 아, 그냥 입구자. 음, 이거 붙이는 거는 뭔가 젖히는 것 때문에 잘 안 된다 이렇게 온 것 같네요. 입구자를 두었고 막으면은 또 틀어 막고요. 막으면 막고 이거 두면은, 예, 요렇게 둬서 이제 백이 삽니다. 커제가 과연 이 백대만을 잡을 수 있느냐, 아니면 변상일이 커제 구단의 집에서 이제 헤엄치고 사느냐, 이 두 기사의 뜨거운 대결 어떻게 될지, 예, 항상 대-, 바둑 대결은 뜨겁습니다. 자, 일단 이었고요. 이 라이벌 매치 구십칠 년생, 요, 일단 백이 사는 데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요. 일단 수는 낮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 이 안타도 이-, 남아있고, 예, 변상일 선수가 이제 마지막 초읽기 지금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두는 건 아무래도 욕심을 부리는 거는 좀 안 될 것 같고, 예, 찬밥 더운 밥 가리지 말고 그냥 조그맣게 먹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변상일 선수가 방금 전에 이제 바둑을 한 판 뒀습니다. 둬서 져가지고, 아, 오! 야, 이거, 이게 아니라 사실 이 정도만 가도 내가 볼 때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는 확실히 살 수 있다는 것 같네요. 흑이 잡으러 올 때 여기 빠지는 게 선수니까 있는 게 있고, 다음에 여기를 이제 끊어가겠다 이건가요? 자, 일단 흑이 붙이고 요렇게 빠집니까? 어, 위로 올라갔습니다. 저 위로 올라갔는데 아슬아슬합니다. 진짜 지금은 흑이 이거를 단수치고 백이 이을 때 요렇게 잡으러 가겠다 이건가요? 아, 그냥 단수를 친다? 이건 이제 단수 치고 있고, 자, 과연 이 백이 이제 사느냐 죽느냐, 이게 이 바둑의 포인트거든요. 변상일 선수 과연, 예, 패를 들어가고 패감을 어디다가 씁니까? 자, 일단 패를 들어갔고 흑이 따냈습니다. 여기서 일단 커제는 일 초만, 영 점 일 초만 해두는데 시간 공격이에요. 지금 흑이 뭔가, 어, 제가 볼 때는 잘 안 됩니다. 근데 변상일 선수가 이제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 이건데, 일단 이거 둔 거는 막으면은 뭐 요렇게 두어서 따내고 이을 때 이렇게 둬가지고, 음, 흑 한 점을 잡겠다 이거죠. 자, 일단 입구자로 갖고 따내면 이렇게 있고요. 이 다음에 뭐 이런 걸 붙입니까? 어? 반발을 했어요, 커제? 야, 이거는 커제가 이제 변신술을 쓰기 시작합니다. 정상적으로 안 된다 이거죠. 여기서 빵 때리는 것도 있는데, 아, 변상일 선수 이 패는 무조건 내가 이긴다. 그쵸? 요거 이제 여기를 두느냐, 또 이렇게 붙이느냐, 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붙였어요. 따내면은 이거를 뭔가 늘고 요렇게 둘 때 끊어가지고 흑이 살 때 이게 선수니까 뭐 적당히 가면은 중앙에서 이제 한 집을 만들 수가 있다 이거죠. 예, 빈 삼각을 두고 따냈습니다. 음. 이으면은 이렇게 이제 이어서 삽니다. 이거는. 그렇다면 흑이 커제가 팻감이 있어야 되는데 커제의 팻감 뭐 이런 거 젖히나요? 아, 거기에 확실한 돌직구 따내면은 이제 이거는 아까 빵 때린보다 이건 더 커요. 백 전체가 걸리기 때문에 이을 수밖에 없고요. 백은 있고 커제가 바로 때리지를 않습니다. 지금 커제도 마지막 초읽기니까 시간이 아쉬운 것 같아요. 시간이.
따내고, 예, 팻감을 쓰고 있고 바로 따냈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 초읽기이기 때문에 두 기사하고 굉장히 빨리 도는데요. 어, 역시 이쪽을 한번 건드려 보네요. 그러니까 백이 한 수로 해소가 안 된다 이거죠. 이거 따내면은 요렇게 막고 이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가겠다 이건데, 변상일 선수는 사실 글쎄요, 이걸 하나 받아줄 수 있으면 받아준 게 좋긴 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백이 선택할 수 있는 게 올인이냐, 그쵸? 실전처럼 이제 젖혀서 받느냐 이건데, 일단 백이 이으면 사는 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흑이 패를 하려면 이렇게 와야 되는데요. 요렇게. 그러니까 백은 언제든지 잇기만 하면은 여기 살 수가 있죠. 야, 흑이 과감하게 이제 젖힙니다. 잇고 이걸 이어가지고 뭔가 다 잡으러 가겠다 이런 느낌이죠. 요거 두면은 뭐 이런 식으로 갑니까? 음, 이었고요. 자, 커제와 변상일. 음, 커제와 변상일. 아, 변상일 선수 싹싹하게 버리나요? 야, 이거는 이제 서비스인가요? 커제. 단수 치고, 아, 단수도 안 쳐요. 그냥 팻감일 수도 있으니까. 커제가 그럼 이제 우변에서는 꽤 이득을 받습니다. 그리고 또 바둑이 정말 복잡해지는 게 여기 한 칸 뛰는 것도 있거든요. 뭔가 변상일 선수 입장에서 확실히 이기는 건 이제 흑돌들을 잡는 건데, 커제가 분명히 이런 건 이제 잡으러 팻감을 쓸 거란 말이에요. 그쵸? 아예 붙여서 쓰네요. 손해 안 보게. 아, 해소를 합니까? 저게 절대 안 죽는다. 절대 안 죽는다. 일단 흑은 뭐 끈, 끊는 게 일감인데, 예, 끊었습니다. 이, 이쪽으로 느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걸 두면 이제 이을 때 만약에 흑이 백 한 점을 잡는다 그럼 막는 게 선수거든요. 요렇게 받으면 이제 백이 살아버리니까 끊었고, 예, 슬쩍 이제 올라옵니다. 그렇다면은 요걸 둬야 되는데 흑은요. 백이 단수 치고 이거 두면 이제 살죠. 이렇게 두면 막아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 커제가 엑셀을 밟았어요. 예, 뭐 다 잡으러 갑니다, 이제. 야, 이거는 뒤도, 어, 그러니까 일단 변상일 선수가 요쪽을 한번 응수타진을 해보고, 이거 뭐 잡으면은 이제 선수로 이걸 막겠다 이거죠. 이거 흑을 일단 다 잡아야 돼. 통으로 먹어야 됩니다. 여기가 다 깨졌으니까 이걸 통으로 다 먹지 않으면은 안 되죠. 이건 간에 기별이 안 갑니다. 어, 변상일 선수 이건 뭔가 살짝 버리는 듯한 느낌인데. 십, 이십.
사십오, 오십, 집이 오십오, 육십 이렇게 나는데, 막으면은 이제 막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두겠다는 거였는데, 야, 이건 최대한 키워 먹습니다. 지금 젖히면 어, 그걸 또 끊어요. 어, 너무 빨리 돕니다, 이 선수들. 뭐 제가 말을 못 하겠어요. 일 초에 한 수씩 또 버리니까 늘고, 이게 안 되나 이런 거. 어, 좀 아니, 예, 아홉에 뒀습니다. 드디어 늘었고 밀어가고요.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밀어가는데 커제는 진짜 늦추질 않네요. 한번 기회 찬스를 잡으니까, 야, 이걸 초토화시키고 나서 또 사실 변상일 선수는 이제 이걸 잡았을 때는 거의 이때쯤 끝나지 않았겠냐 이렇게 생각을 할 것 같은데, 이게 늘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집니다. 음. 이걸 두면은 어떻게 되는지, 되는지 궁금하네요. 아, 한 칸 뛰었습니까? 그걸 참나요? 그렇다면 이제 백이 요렇게 그냥 잡아두면 그만이죠. 음, 굉장히 큽니다. 예. 어쨌든 우상귀가요. 일단 젖혔고 흑이 막아야 되고요. 흑은 뭐 단수 치면, 어, 아래쪽으로 단수를 치나요? 늘고 이거 두면 늘고 이렇게 뭐 막, 아, 이렇습니다. 일단 커제 구단이 그저께인가요? 김명훈 선수한테도 이 연장을 당했죠. 연장. 예. 연타를 당했는데 오늘 변상일 선수에게는 과연 어떻게 될지. 예, 또 그러니까 뭔가 좀 작년까지는 박종환 신진서였는데, 예, 커제 구단한테 그러니까 사실 기-, 판맛을 한국 기사들이 못 봤잖아요. 거의. 그런데 올해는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틀어 막았고 일단 커제도, 음, 자, 여기로 이렇게 백이 있습니까? 치중을 하면은 다, 예, 위로 한 칸을 띄웠고 위로 한 칸을 띄웠고요. 음, 거기를 막는다.
일단 뭐 여기 정도 돼서 이 백을 어떻게 살리지 못하면 변상일 선수가 정말, 어, 이 바둑 위어 어려워 보이거든요. 예, 일단 중앙 쪽을 늘었습니다. 음. 자, 일단 여기서 야, 바둑이 정말, 야, 이게 이렇게 흘러가나요? 지금은 뭔가 변상일 선수가 이제 쉽지 않아 보입니다. 아니, 이거 이렇게 패가 났을 때 붙였을 때 그냥 하나 받아두는 게 괜-, 좋지 않았나? 기회가 되게 많았었던 것 같은데, 아, 그쵸. 이제 여기 두면 뭐가 걸릴 것 같으니까 커제가, 예, 딱 셔터를 내려버립니다. 예, 여기 이제 잡고 이 백을 살려주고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겠다 이거죠. 뒷심이 장난이 아니야. 역시 커제가. 어? 아, 그쵸. 아, 이게 패가 있습니다. 어, 패가 있어요. 뭐냐면은 지금 흑이 이걸, 요게 이거를 두면은 있고 잡으러 오면 이제 단수 치고요. 요렇게 둬가지고 수관하게 됩니다. 어, 요거 어쨌든 패가 남아 있어요. 이게 한 수 늘어진 패긴 하지만 패긴 패입니다. 야, 이거는 또 바둑이 잘 모르겠는데요. 뭐 이거 한 번 더 젖혀갑니까? 여기도 뭐 패고. 야, 바둑이 진짜 복잡합니다. 틀어막고 이거는 커제가 너무 방심했어요. 인간적으로 너무 방심했다. 그러니까 여기가 패가 난다는 건 상상을 못했는데 변상일 선수가 뭔가 노리고 있는 게 있었네요. 단수치고요. 자, 일단 잡아가지고 요 다섯 점 잡는 것도 있고 여기 끊기는 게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를 예, 지켜뒀습니다. 어, 그러니까 늘고. 예, 예, 요걸 이제 틀어 막았는데 그래도 이게 글쎄요. 어? 그거는 뭐죠? 막으면은, 아, 막으면은 이거를 이제 두고, 그거는 뭔가, 자, 일단 호구를 쳤습니다. 넘어가서 이걸 버리나요?
예, 커제가 확실히 잡아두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패맛을 없앤 거죠. 이건 왜 안 넘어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잡혀 있는 거죠. 왜 안 넘어간, 그러니까 이제 끊어갖고, 예, 뭔가 요렇게 두어서 지금 활용을 해가지고 이거 빠지는 걸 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안 두면은 지금 뭐가 있냐면은, 예, 여기 백이 이거를 두고 여기를 틀어 막으면 흑이 이어야 되는데 그런 백이 살아버리죠. 예, 요 이제 뒷맛을 없앤 거고 순간적으로 이쪽 두니까 헷갈렸습니다. 이제 끊어가지고, 어? 그거를 먼저 활용하나요? 이걸 먼저 나오는 게 더 깔, 어? 훨씬 까다로운데. 자, 일단 타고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이제 끊기는 게 오면은, 어? 근데 이건, 추-, 아유, 저도 착각을 했습니다. 축인데? 변상일 선수 이거 뭐죠? 아, 변상일 선수 착각이네요. 저도 착각했어요. 축을. 아, 이게 뭡니까? 아, 축을 같이 착각하네요. 아, 이 바둑 거의 솔직히 말씀드려서 끝났었던 바둑인데, 변상일 선수, 아, 이게 변상일 선수도 착각을 하니까 저도 축을 착각하네요. 음, 그러니까 인공지능 맨날 착-, 축을 착각하는 게 이유가 있어요. 사실 여기서는 거의 끝나는 듯한 분위기였거든요. 저 이거 따내고 이렇게 팻감을 썼는데 받아주고, 야, 이걸 이렇게 받고 헤딩을 한 다음에 이거 두고 칠 때 이거를 그냥 받아뒀을 때 두고 그냥, 글쎄요, 이게 팻감이 안 돼, 안 될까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백이 쉽게 살 것 같은데, 그냥 받아줬으면 거의 끝나는 바둑이었는데 여기서 변상일 선수가 약간 이제 뭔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동안 진짜 커제가 정말 잘 흔들었습니다. 어쨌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사월 이십팔일에 슈퍼매치는 커제 구단의 승리로 돌아갔네요. 어, 커제 구단이, 야, 마지막에 변상일 선수가 정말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여기 축도 착각을 하네요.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저는, 저도 이거 여기 때문에 이게 도망가는 줄 알아가지고 어, 뭐를 생각한 거냐면은 나가고 요거 두면 이제 이런 식으로 막은 다음에 뭐 이걸 빠지고 뭐 이런 거 건너붙이면 뭐가 되지 않을까. 이제 바둑이 사실은 백이 안 좋으니까 이런 억지를 생각하는 건데, 예, 어쨌거나 여러분들 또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쪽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내일 오후 두 시에 용성전 십육 강전 박종환 구단과 김승준 사범님의 바둑을, 예, 이렇게 생방송으로 스트리밍으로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두 시에 많이 와주시고요. 내일은 이제 게스트 방송입니다. 예.